진국 사골곰탕 이게 진짜 물만 들어있더라고요. 건더기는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에다 물 좀 섞어서 진라면 두 개를 끓여봤어요. 한번 볼까요? 어떤 맛인가? 두 개가 양이 이 정도 되네요. 가장 중요한 거 국물이 블랙 신라면 같이 그런 맛이 나는가 먹어볼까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고, 맛있네 이거. 블랙 신라면하고 비슷한데 순한 맛이라서 맵진 않고 진짜 이거 사골 국물이네요. 사골 곰탕. 아유, 국물 맛있네 이거. 면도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면 잘 익었는가? 한번 먹어볼게 제가. 음, 면에도 맛있네요. 뭐지? 사골곰탕이 면에도 들어가지고 면도 엄청 맛있구만 이거. 이것도 이렇게 끓여 먹으면 괜찮은 것 같네 진짜. 몸보신 할 때. 음, 곰탕으로 라면 끓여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 보니까 맛있, 맛있어요. 면이 틀려. 왜냐면 그 면에가 들어가요 그게 사골 국물이. 그래가지고 면이 엄청 맛있어요. 이렇게 진라면으로 끓여 먹으면 괜찮네 이거. 가격도 저렴하고 이거 뭐냐 집에서 요리하기 힘들 때 이렇게 먹어도 맛있네요 진짜. 음, 국물 다시 한번 먹어볼까요? 아, 국물도 진짜 맛있네요. 처음에 이 사골 곰탕 사가지고 건더기가 없어가지고 좀 서운했는데 그냥 라면 끓일 때 이렇게 끓여 먹으니까 맛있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